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박승부입니다. 여러분, 저도 오늘 자유대한민국 시장경제를 지켜야 된다는 이 전장터 전투장에 나왔습니다. 제가 육사를 들어갔을 때 육사 1학년 때 축구부에 선발이 돼가지고 영상 30도 이상 되는 여름 땡볕에서 시합을 하는데 아직 단련이 안 된 몸이라서 그런지 숨이 마저 넘어간다 입니다. 완전히 쓰러질 것 같아. 이랬을 때 선배 한 분이 와서 하시는 말씀이, 우리 박승부 생도가 숨이 넘어가면 나머지 22명 전부 다가 숨이 넘어간다. 한 발자국 더 뛰면 수비는 한 골을 막을 수가 있고, 한 발자국 더 뛰면 공격수는 한 골을 넣을 수 있다. 이런 걸 갖다 말씀을 해줍니다. 여러분들 3년 동안 117번째 이렇게 힘든 전투장에서 전투를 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숨이 넘어갈 것 같습니다. 전쟁사에 나폴레옹이 유럽을 정복을 했습니다. 할 때도 그분이 한 이야기가 마지막 사발에 물을 넘치게 하고 안 하고 하는 것은 한 방울의 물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정말 너무나 이 전장터에서 힘이 듭니다. 다시 한번 숨이 넘어가지만 참고 자유대한민국 시장경제를 지키는 이 전투장, 전장터에서 이겨야 됩니다. 여러분, 이겨야 됩니다. 저는 평생 군인으로서 생활해왔는데 대한민국을 지키는 안보의 양대 축이란 게 우리 스스로의 국방 능력, 또 하나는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한 한미 군사 체제입니다. 이 두 가지가 완전히, 완전히 땅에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예비역 장성들이 남북 군사 기본 합의서는 완전히 항복 문서다, 항복 문서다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예비역들이 오랜 경력을 가진 예비역들이 항복 문서인 것은 확실한 이유가 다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후배 현역 국방부 장관을 비롯해가지고 현역 후배님들한테도 여러분들 7개월 전, 8개월 전에 9.19 회담을 마치고 난 뒤에 군사 합의서에 서명할 당시에는 여러분들이 북한은 핵을 포기하고 모든 약속을 지키겠다는 것을 여러분들 군인들이 믿었기 때문에 우리가 모처럼 한반도에 평화가 오고 핵을 포기하고 유엔사 정전 규정을 지키고 대한민국을 침공하지 않는다는 북한의 말을, 남북의 말을 철수까지 믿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서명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세월이 7개월, 8개월 지났는데 그게 핵을 포기하고 약속을 지킵니까? 지난 정전협정 이후에 오늘날까지 북한은 약속을 지키지 않습니다. 공산주의 국가는 약속을 안 지킵니다. 우리 선배들은 그걸 알았기 때문에 후배들한테 야, 그건 아니다. 항복문서다. 여러분들도 이 선배하고 생각을 같이 해라. 이제 7개월이 지나서 여러분들 증거가 됐죠? 증거가 됐죠? 후배님들, 이제 우리 사랑하는 후배님 그리고 우리 선배 힘을 합쳐서 남북 군사합의서는 잘못됐다는 것을 서로 인정하고 서로 인정을 해야 됩니다. 다음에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한 한미 군사체제를 우리가 잘 유지해야 됩니다. 이 정부는 이것도 지금 없애고 있습니다. 반격 단계를 완전히 없앴습니다. 반격 단계를. 마지막 제가 한마디 더 말씀드린다면 제가 여기 와서 117번째 이 행사를 하는 것을 이렇게 보면서 정말 대단하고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 너무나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분이구나 하는 걸 느끼고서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입장에서 바깥에 서서 태극기를 흔들고 자유대한민국 시장경제를 지키는 전투장에서 저도 한몫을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항상 서 있었습니다. 그걸 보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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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여기 하는 모습을 보니까 117번 동안 여기에 나오셔가지고 우리 국민들을 몇천 명, 만 명을 매주 이렇게 모이게 한다. 소리를 질러준다. 너무나 고맙고, 그 다음에 원내 활동에서도 여기 대표님께서는 정말 우리가 부르짖고 요구하는 법이라든가 이런 걸 못하게 막아주고 있다 이겁니다. 왜냐하면 이번 내년도 4월달에 자꾸 선거 선거 하는데 저는 솔직하게 이 전장터에서 누구하고 싸우느냐, 저와 같은 여러분들 같은 자유시장경제에서 살아온 헌법을 지키는 여러분들은 누구와 싸우느냐. 헌법이 없고 법이 없는 혁명의 물결에 흐르는 이 사람들하고 싸운다 이겁니다. 우리와 같은 순수하고 나약한 상태에서 전투를 하면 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소위 우리 야당이라는 팀들 여기 한번 뻔을 보시라고 100명 이상 있는 우리 국회의원들 여러분들 여기 나와서 우리 국민들 100배 1000배를 자유대한민국 시장경 지키는데 여러분들이 길가에 나와서 행동을 해야 된다. 다음에는 원내 활동에서도 우리가 여기 여러 가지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는 문제가 많습니다. 헌법 개정에서부터 드루킹, 역사 문제, 남북 군사기본합의서, 최저임금, 탈원전 등등 여러 수십 가지가 있는데 이걸 위해서 이 사람들은 법을 하나씩 하나씩 고쳐나가는데 이걸 못하게끔 막아주는 것이 100명 이상 되는 야당이 해야 될 일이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까지 2년 동안 눈치만 보고 침묵만 지키고 그냥 이 혁명 세력은 하나씩 하나씩 점령해 가지고 내년 4월에는 선거가 있는 둥 마는 둥 할 정도로 목표를 달성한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여러분들 지금 하는 모습을 여기 있는 바깥에 있는 소위 야당이라는 사람들 보고 뻔을 좀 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들 자유 대한민국 시장경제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고생을 하십니다. 모두 지나가는 우리 국민들 정말 자유 대한민국 시장경제, 여러분들 자유 없으면 하루라도 살 수 없는 분 같이 모두 힘을 합치고 여기에 길가에서 경비서는 모든 분들 동감을 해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